책을 꼼꼼히 읽었지만 돌아서는 순간 기억이 나지 않았던 경험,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저는 과거에 책을 아무리 열심히 보아도 기억에 남지 않아 답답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정보가 쏟아지는 현대사회에서 우리 모두가 겪고 있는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때문일까요? 만일 책에서 읽은 내용을 더 오래, 더 명확하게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만큼 기쁜 소식이 없어 보입니다. 바로 오늘 큰 노력 없이도 책의 핵심을 파악해 뇌에 오래 저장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간의 문헌입니다. 오래 기억하는 책 읽기 방법의 핵심은 바로 적극적인 독서입니다. 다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권의 책이라도 적극적으로 읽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적극적인 독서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적극적인 독서 방법 첫 번째, 독서 시작 전 목차를 미리 보고 질문하기입니다. 책을 읽기 전에 목차를 먼저 보고 질문을 만드는 건 적극적인 독서의 첫걸음입니다. 하버드대 심리학 교수 스티븐 코슬리는 전공 교재를 읽기 전 제목과 목차를 보고 질문을 만든 학생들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을 비교하는 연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죠. 질문을 작성한 학생들의 이해도와 기억력은 질문을 작성하지 않은 학생들보다 세 배 더 높았던 겁니다. 이 연구를 통해 우리는 목차를 미리 보고 질문을 작성한 다음 책을 읽는 방식이 책의 내용을 훨씬 더 깊이 이해하고 장기 기억하는 데 효과적임을 알게 되었죠. 목차를 활용하여 질문을 만드는 방법 또한 간단합니다. 세계 역사와 관련된 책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찬찬히 살펴보세요. 각 장이 다루는 주제나 시대에 주목하며 큰 숲을 보듯 전체적인 구조를 먼저 파악합니다. 그리고 각 장의 제목을 보고 해당 장에서 기대할 수 있는 질문을 만들어 봅니다. 만약 그 장의 내용이 르네상스 시대의 유럽이라면 이와 관련된 질문을 몇 개 만들어 보세요. 르네상스 시대의 유럽 사회에선 어떤 큰 사건이 있었나? 그 시대에 영향력 있는 인물은 누구이며 그들의 업적은 무엇인가? 와 같은 질문 말입니다. 이렇게 만든 질문들을 목차와 함께 따로 적어두세요. 그리고 책을 읽는 중간중간 적어놓은 목차와 질문들을 보며 책을 읽어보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책을 읽으면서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하게 되겠죠. 그리고 그런 노력을 통해 우리는 더 높은 독서 집중력을 얻게 되어 책의 내용을 더 오래 기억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적극적인 독서 방법 두 번째, 주요 내용의 밑줄치기와 핵심 단어 동그라미 치기입니다. 책을 읽을 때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긋고 핵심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는 일은 책이 전달하고 싶은 중요한 내용을 독자가 쉽게 간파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책과의 효과적인 상호작용을 촉진시키죠. 코넬대에서 교육학을 가르치는 월터 파우크 교수팀은 텍스트에 대한 직접적인 상호작용이 학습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연구를 통해 밑줄을 긋고 동그라미를 치는 것이 독해력을 향상시켜 책 내용을 장기 기억으로 옮기는데 효과적임을 입증해냈습니다. 또 다른 연구도 있습니다. 이천구 년 브리티시 콜롬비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파란색 펜으로 밑줄과 동그라미를 치는 것이 뇌의 인지능력을 향상시켜 독서 기억법의 효과적임을 증명해내었죠. 파란색은 집중력을 높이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 다시 읽어보고 싶은 문장, 의문이 가는 문장, 그리고 중요하다고 느껴지는 문장이 보이면 망설임 없이 밑줄을 치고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빠르게 책을 읽은 후 그 표시된 문장 위주로 다시 책을 읽게 된다면 여러 번 읽지 않고도 책 내용을 매우 빠르게 그리고 단숨에 기억하게 될 겁니다. 적극적인 독서 방법 세 번째, 마인드맵 작성하기입니다. 독서 후 마인드맵을 작성하는 것은 많은 정보들을 체계화하고 책에 대한 이해를 높여주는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마인드맵 자체가 장기 기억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치트키인 거죠. 마치 지도를 그리듯 줄거리를 이미지화해 정리하는 방법인 마인드맵. 언어를 관장하는 좌뇌와 공간과 예술을 담당하는 우뇌를 한꺼번에 활용해 뇌를 폭넓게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마인드맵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한 작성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마인드맵을 작성할 때는 책 전체 내용을 한꺼번에 담지 말고 한 챕터씩 그 챕터에 대한 내용만 작성해 보세요. 왜냐하면 마인드맵을 작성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처음부터 책 전체를 읽고 맵을 만들기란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마인드맵 작성 예를 들어볼게요. 중세 유럽에 대한 챕터를 읽고 마인드맵을 만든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마인드맵의 맨 중앙에 중세 유럽을 써보세요. 그 다음 봉건제도, 십자군 전쟁, 흑사병과 같은 주요 사건과 개념을 가지치기 하듯 추가합니다. 그리고 각 개념에 대한 세부사항, 날짜, 인물을 두 가지로 연결하여 마인드맵을 확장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을 키워나간다면 복잡한 역사적 내용도 시각적으로 한 장에 정리해 해당 내용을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린 적극적인 독서법 세 가지를 모두 활용할 준비가 되셨나요? 첫 번째 방법처럼 목차를 미리 보고 질문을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은 책에서 끊임없이 제시하는 중요한 질문들을 먼저 캐치하고 그 해답도 쉽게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에 밑줄을 치고 핵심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는 동안 책을 읽는 집중력은 향상될 것이고, 목차별로 마인드맵을 작성할 수 있다면 책의 핵심 내용이 이미지화되면서 체계적으로 기억에 남겠죠. 여러분, 올바른 독서를 한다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에게 복리로 투자하는 것과 같습니다. 독서를 통해 꾸준하게 지혜를 쌓아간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인생은 곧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책은 얼마나 많이 읽느냐보다는 얼마나 제대로 읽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니까요.